자, 이광수의 무정, 절정 부분 중에서 영채가 병욱과의 대화 속에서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근대적 가치를 깨닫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이 작품은 천구백십칠 년 일월 일일부터 유월 십사일까지 매일신보, 당시 신문이에요, 에 연재된 우리나라 최초의, 자, 이 최초라는 말 내지는 최고라는 말, 이런 말 나오면 참 잘 나오죠. 근대 장편 소설이다. 천구백십팔 년 초판이 간행된 이래 일제강점기 동안 팔 판까지 찍을 정도로 대중적인 인기를 끌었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십칠 년 유월까지 연재되고 그것이 십팔 년에 책으로 만들어졌네요. 그죠? 언문일치에 가까운 문체를 확립하였으며 밑줄 쫙, 치밀한 구성과 인물들의 내면 심리 묘사 밑줄 쫙, 개성적인 인물 창조 밑줄 쫙, 이게 바로 뭐야? 근대 소설적 면모다. 또한 하나 더, 민족의 계몽 밑줄 쫙, 주제의식이 있다. 이것이 구성상으로는 삼각관계의 애정 구도 속에 녹여냄으로써 대중성을 확보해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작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학생은 영채의 신세 타령을 듣고 그러면 지금도 그 형식을 사랑하시나요? 그를 사랑하시나요? 이때 그가 이제 형식이에요. 그죠? 자, 그럼 이 여학생이 누군데? 이 여학생은 영채에게 깨달음을 주는 인물로 어찌 본다면 작가의 대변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동경에서 유학한 신여성인 김병욱. 이거 남자 아니에요? 여자예요. 개화기 전형적 인물이다. 그럼 영채는 실패한 개화 운동가의 딸로 전통적 가치관을 지닌 인물이나 근대적 의식을 가진 인물로 변모한다. 그래서 입체적 인물이다. 형식. 형식은 어떤 인물이냐? 자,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갈등하는 인물로 영채와 정혼한 상태에서 선형과 자유연애를 하는 이 삼각관계의 중심에 있는 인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랑하느냐 마느냐 하는 말에 영채는 가슴이 뜨끔하였다. 즉 뭐야? 이 말은 사랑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사랑하나 안 하나 이런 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생각해 본 적이 없다. 과연 자기가 형식을 사랑하였는가 알 수가 없다.
자기는 다만 형식이라는 사람의 자기가 찾아야 할 사람, 섬겨야 할 사람으로 알았을 뿐이요. 칠, 팔 년 이래로 일찍이 형식을 사랑하는지 생각해 본 적도 없었다. 뭐야 그럼 이거는? 이건 중매도 아니고 아버지 말씀을 따라야 한다는 봉건적이고 그냥 당위적인 인식이야. 즉 중매 결혼을 하더라도 중매하고 연애를 하면서 남자를 사랑할까 말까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건 아니야. 아버지가 가 하니까 그냥 그냥 가는 거야. 어떤 당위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것이 사랑의 밑바탕일 뿐 진짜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지 그건 잘 모르겠다. 다만 어서 형식을 찾고 싶다. 어서 만나면 자기의 소원을 이루겠다. 자기의 소원이면 돼. 그건 아버지의 당부를 지키는 일. 만나면 기쁘겠다 하였을 뿐이었던 것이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세요. 어때요? 서술자가 쭉 요약을 하고 있죠. 그죠? 자, 인물의 심리에 대한 요약적 제시, 그 다음에 서술자 개입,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영채는 멀거니 여학생을 바라보다, 이 여학생 병욱이죠. 그런 생각은 해본 적도 없어요. 어려서 서로 떠났으니까. 얼굴도 잘 기억 못하는데 사랑은 무슨. 그냥 얼굴도 기억하지 못하는 형식만을 그리워하며 살았다. 그러면 부친께서 너는 아무개의 아내가 되어라 하신 말씀이 있으니까 지금껏 찾으셨겠습니다. 그려. 별로 사모하는 생각도 없었는데, 이거는 결국 뭡니까? 병욱이가 문제를 제기하는 거죠. 네가 사랑하는 게 아니지 않느냐. 네가 사랑한다라고 하는 그 사랑은 의무고 당위적인 것 아니냐 라고 문제를 제기하는 거예요. 결국 영채와 병욱이 형식을 찾고자 했던 이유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렸을 때 정들었던 것이 아직도 기억이 돼요. 기억이 나요. 이 소리겠죠. 그때 일을 생각하면 어쩌면 그리운 생각도 있고요. 그거야 그렇겠지요. 누구든 아이적 생각은 안 잊혀지는 것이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추억이지 사랑이 아니다. 어릴 적 가진 친밀감을 가지고 사랑이라고 할 수는 없는 거다. 그이뿐만 아니라 다른 아이들 생각도 나지요? 라고 물음으로써 너의 생각이 잘못됐다는 것을 반론을 제기하는 거예요. 예, 어려 여러 동무들의 생각도 나요. 그러나 그의 생각이 제일 정답게 나요. 라고 하는 건 여러 동무들의 생각도 나지만 영채에게 있어서 형식이라는 인물이 가지고 있는 기억의 의미는 한마디로 특별한 존재이다. 그랬던 것이 일전에 정작 얼굴을 만나니까, 즉 마음속에 있는 형식이 아니라 실제의 형식을 만나니까 생각하던 바 내가 마음속으로 생각하던 것과는 다르더라.
그 말은 평소 나의 생각과는 달리 이 형식에 대한 무엇이 느껴졌다? 거리감이 느껴졌다. 즉 관념과 실제의 차이가 있었다. 어쩐지 이전에 정답던 것까지 다 깨어지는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당연한 거 아닌가? 그래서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서는 마음이 어떻게나 섭섭한지 울었습니다. 잘 알아들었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끄덕 하더니 말하기가 어려운 듯이 그러면 지금은 그에 대해서 별로 사랑이 없습니다. 그려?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글쎄요. 만나니까 반갑기는 반가운데 어쩐지 기다리고 바라던 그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왜인지 그려오던 사람과는 딴 사람 같아요. 저도 어찌된 일인가 했어요. 라고 하는 것은 당혹감이네요. 또 그이도 그다지 저를 반가워하는 것 같지도 아니하고. 자, 여기서 자, 병욱이가 영채에게 형식을 사랑하는지 물으니까 형, 영채는 잘 모르겠다 라고 대답을 하고 있네요. 잘 알았습니다. 오케이. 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뭐예요? 그래, 네, 네 감정은 사랑이 아니야. 하고 여학생은 눈을 감는다. 무엇을 알았단 말인가? 영채도 눈을 감는다. 무엇을 알았단 말인가? 이건 뭐야? 영채가 한 말이야? 아니죠. 생각이죠. 심리죠. 전지적 작가 시점의 특징이 잘 드러나고 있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런데 왜, why 죽을 결심을 하셨어요? 자, 물어보는 거죠. 몰라서 묻는 거야? 아니야. 영채에게 어떤 깨달음을 유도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영채는 지금 죽으러 가는 건데 네가 형식한테 형식이하고 사랑하는 것도 아니지 않느냐. 근데 굳이 죽어야 될 이유가 있느냐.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영채가 대답을 합니다. 아니 죽고 어떡합니까? 그 사람 하나를 바라고 지금껏 살아오던 것인데 일조에 일조는 하루아침에 정절을 더럽히고. 자, 요 대목은 우리가 조금 앞 내용을 알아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어쨌거나 간에 정절을 더럽혔기 때문에 죽겠다라고 하는 것은 영채의 봉건적, 전근대적 가치관을 드러내는 것이다 라고 보면서 앞 내용이 어떤데, 영채는 김현수와 배학감 일당에게 정절을 훼손당합니다. 그리고 영채는 정절이 상실된 후, 훼손당한 후 자살을 하러 평양으로 가던 중 기차에서 병욱을 만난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괴로운 빛이 얼굴에 나타나며 다시 그 사람을 섬기지도 못하고, 이때 말하는 그 사람은 형식이겠죠. 이제 무엇을 바라고 사나요? 한마디로 나의 삶은 형식을 섬기고 지키는 것인데 그것이 없어졌으니 삶의 의미가 없다 라고 말하는 고 절망하는 듯이 고개를 푹 숙인다. 결국은 영채가 죽을 결심을 한 이유가 되겠네요. 나는 그것이 죽을 이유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찌하고요? 살지요. 왜 죽어요? 자, 여기서 영채의 자살에 대한 부당함을 강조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영채는 깜짝 놀라 여학생을 본다. 영채에게 죽음의 부당성에 대해 강변하는, 강변하는, 강하게 변, 이야기하는 병욱. 여학생은 힘있는 목소리로 첫째, 영채씨는 속아서 살아왔어요. 이형식이라는 사람을 사랑하지도 아니하면서 공연히 정절을 지켜왔어요. 한마디로 영채의 감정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다. 부친께서 잠깐 농담삼아 하신 말씀 한마디 때문에 영채씨는 칠, 팔 년 헛된 정절을 지켜온 것이다. 이때 말한 절은 정절이에요. 절개, 지조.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위해서, 피차의 허락도 아니한 사람을 위해서 정절을 지키는 것은 헛된 일 아니야요? 헛된 일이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는 병욱이가 정절, 절에 대한 의미를 재인식하고 있다는 거죠. 정절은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지키는 것이지, 아버지가 지키랜다고 지키고 안 지키랜다고 안 지키는 것이 아니다. 의문문의 형식을 취하면서 자신의 주장을 강조하고 있는 설의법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치 죽은 사람, 세상에 없는 사람을 위해서 정절을 지키는 것이나 다름이 있겠어요? 영채씨의 마음은 아름답지요. 정절은 굳지요. 그러나 그뿐이외다. 그 아름다운 마음과 그 굳은 정절을 바칠 사람이 따로 있지 아니할까요? 꼭 이 형식이지는 않아도 괜찮지 않을까요? 당신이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 만약 지금 영채씨가 그 일을 사랑하시거든 지금부터 그에게 몸과 마음을 바치실 것이요. 만일 그렇지 않거든 다른 남자에게 구하실 것이지요. 완전 자유, 연애, 사상이 드러나고 있다. 그런데 그러나 지금은 마음을 허하여 오던 것을 어찌합니까? 이거는 영채가 하는 말이에요. 고성, 옛 성인들의 교훈도 있는데, 자, 옛 성인들, 뭐 공자나 맹자나 장자나 노자나 부처나 뭐 이런 거겠죠? 봉건적 가치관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아니에요. 영채 씨는 지금까지 꿈을 꾸고 계셨지요. 헛개비를 보고 계셨지요. 이때 말하는 꿈이라든가 헛개비라고 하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것, 실재하지 않는 것, 쓸모없는 것, 낡은 가치관 등을 얘기한다. 그러니까 꿈을 꾸고 지냈다, 헛개비를 보고 지냈다라고 하는 것은 낡은 가치관에 얽매여 살아왔다. 얼굴도 잘 모르고 마음도 모르는 사람에게, 뭐야 이거는 자신의 의지에 의해, 자신의 의지로 사랑하는 사람이 아닌 사람에게 어떻게 마음을 허락합니까? 그것은 다만 뭐야? 그릇된 사상의 속박이지요. 한마디로 뭐야? 가져야 할 것이야? 버려야 할 것이야? 그렇지, 버려야 할 것이지요. 사람은 자기 목숨으로 삽니다. 자기가 사랑하지 않는 지아비가 어디 있겠어요? 하니까 영채 씨의 과거사는 그냥 꿈입니다. 이제부터 무엇이 참생활이 열리겠지요. 이 참생활은 근대적인 삶 내지는 긍정과 기대. 그렇다면 이 그릇된 낡은 사상의 속박, 낡은 사상과 그 다음에 참생활은 뭐예요? 그렇죠. 대립적이면서 주제의식을 부각하고 있네요. 결국 병욱은 영채가 낡은 사상의 속박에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영채는 이 말 듣고 깜짝 놀랐다. 열렬하는 생각과 다른 것 같다. 한마디로 뭐야? 영채가 그동안 가지고 있던 가치관과 다른 것 같다. 그러나 그 말이 옳은 것도 같다. 뭐야? 병욱의 말이 맞는 것도 같다. 라고 하면서 열려 내지는 절에 대한 가치관이 변하고 있는 거 보여줘요? 오케이. 그래서 영채는 어찌 보면 이 작품에서 거의 뭐 유일하다시피 한 입체적 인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과연 지금토록 일찍 형식을 사랑한 적은 없었고 다만 헛개비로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들어 놓고 그 사람의 이름을 형식이라고 짓고 그리고도 그 사람과 진정 형식과 같은 사람으로 생각하고, 한마디로 뭐야, 자기 최면에 걸렸다 이거예요. 그 사람을 찾는 대신 이 형식을 찾다가 이 형식을 보니까 실망하고 나서 영원히 형식을 보지 못하겠구나 하고 실망한 것이리라. 자, 여기까지는 그렇죠. 전지적 작가 시점의 특징이 잘 드러나고 있으면서 왜 실망했다고? 헛개비를 만들어놨기 때문에 실망한 거예요.
여기는 영채가 형식을 보고 실망한 이유, 그 다음에 여기는 실망했다, 이 소리가 되겠죠. 이렇게 생각하며 영채는 잘못 생각했다는 것을 깨닫는 생각과 동시에 아주 절망하였던 것들 중에서 새로운 광명이 발, 나타나는 듯했다. 이 광명은 어떤 새로운 사상, 병우가 말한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정절, 계몽주의 사상이죠. 참세상이 열릴까요? 다시 살 수가 있을까요? 어떤 가능성과 기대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학생을 보았다. 참생활이 열리지요. 지금까지 스스로 속아왔으니까 이제부터 참생활이 열리지요. 영채씨 앞에는 행복이 기다립니다. 앞에 기다리고 있는 행복을 버리고 왜 귀한 목숨을 끊어요? 한마디로 뭐야? 행복이 기다린다. 그러니 왜 끊느냐? 위로와 격려. 아, 무슨 신흥종교 같아. 그죠? <laughs> 하고 이만하면 영채의 죽으려는 결심을 돌릴 수 있다는 생각으로 결국 병욱이가 영채와 이런 대화를 한 이유가 나오네요. 영채가 죽으려는 결심을 돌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울기를 그치고 웃읍시다. 자, 웃읍시다 하고 자기가 먼저 웃는다. 일종의 안도감이죠. 살렸다 라고 하는 거죠. 결국 병욱의 말을 듣고 자신의 가치관이 잘못되었음을 깨닫는 영채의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봤을 때 영채, 영채가 여기서 어떻게 본다면 가장 전형적인 입체적 인물이라고 본다면, 자, 병욱과의 만남에서 병욱의 조언 이전 일 하루아침에 정절을 더럽히고 이제야 무엇을 바라고 사나요? 라고 하는 전 근대적인 가치관을 갖습니다. 그때 병욱이가 조언을 하죠. 얼굴도 모르고 마음도 모르는 사람에게 어떻게 마음을 허합니까? 다만 날 그릇된 낡은 세상의 속박이죠. 사람은 자기 목숨으로 삽니다. 라고 조언을 하니까 영채는 자신이 잘못 생각했던 것을 깨닫고 또 생각과 아주 절망하였던 중에서 새로운 광명을 찾는 듯하고, 그러면서 뭐합니까? 참생활이 열릴까요? 다시 살 수 있을까요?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점에서 본다면 이 병욱의 조언 이전과 이후의 관계 속에서 영채는 아주 입체적 인물의 전형적인 캐릭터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행복이 기다릴까요? 그러나 의리는 어찌합니까? 의리를 어기고 행복을 찾을까요? 그것이 옳은가요? 자, 의리와 행복, 행복과 의리 사이의 갈등이죠. 의리라고 하는 것은 그렇죠, 봉건적 가치를 상징한다면 행복은 근대적 가치를 상징하고, 이러한 봉건적 가치와 근대적 가치 사이에서의 갈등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의리, 영채씨께서 죽으시는 것이 의리 같습니까? 의리가 아닐까요? 어째서 의리일까요? 어떤 사람에게 마음을 허하였다가 그 사람에게 몸을 바치기도 전에 몸을 더럽혔으니 죽어버리는 것이 의리가 아닐까요? 의리? 의리 같습니까? 의리가 아닐까요? 의리일까요? 의리가 아닐까요? 자, 계속 뭐예요? 질문이죠. 의문문의 형식을 통해서 영채의 어떤 깨달음을 유도하고 있다. 이런 걸 우리는 가장 대표적으로 산파술이라고 해서 소크라테스의 대화법을 차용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잠깐 소크라테스는 왜 튀어나오고 산파술은 왜 튀어나오냐 이거죠. 자, 여기서 이제는 우리가 병욱이가 영채를 설득하는 내지는 계몽하는 방법 중에 가장 주요한 방법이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체크하고 들어갈 것 같아요. 산파라고 하는 것은 아이가, 산모가 아이를 잘 낳을 수 있도록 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산파술은 한마디로 말해서 산파가 옆에서 도와주는 기술인데 소크라테스의 말하기 방식이 여기에 해당한다. 그는 자신의 주장을 일방적으로 전달하기, 전달하는 대신 단계적 질문을 하여 그가 무지하다는 것을 깨우치거나 아니면 이미 알고 있는 앎을 일깨워 주었다. 즉, 소크라테스는 자신이 타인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이미 알고 있지만 잊고 있을 뿐이라는 것을 전제로 자꾸 질문을 해서 알아내게, 깨닫게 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이거는 유도신문하고 비슷하지만 엄연히 다르다. 유도신문은 원하는 대답을 유도하는 거라고 한다면 산파술은 상대가 알고 있는 대답을 끄집어내게 하는 거예요. 유도신문은 워, 질문하는 자가 원하는 대답을 끄집어내는 거. 산파술은 답하는 자가 알고 있는 것을 자기가 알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끄집어내서 알게끔 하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 기본 개념부터 다르다 라고 보시고요. 산파술은 자신이 상대보다 더 무지함을 전제로 하고 기본적인 개념부터 검토해 나가는 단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너는 아는데 기억을 못할 뿐이야. 근데 나는 몰라. 그게 뭐지? 뭐지? 왜 그랬지? 라고 네가 설명해줘. 뭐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옳다, 되었다 하는 듯이. 그러면 몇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첫째, 이씨, 이씨는 이형식이지. 형식에게 마음을 허락하신 것이 영채씨오니까?
다시 말하면 영채씨가 당신의 생각으로, 당신의 의지로 마음을 허락한 것입니까? 또는 부친의 말씀 한마디가 허락한 것입니까? 그야 물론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거지요. 그러면 부친의 말씀 한마디로 영채씨의 일생을 결정한 것이군요. 이게 어찌 보면 전통적인 결혼관이죠. 그렇죠. 그것이 삼종지도가 아니겠습니까? 삼종지도가 뭐예요? 어릴 때는 아버지의 말씀을, 결혼해서는 남편의 말씀을, 늙어서는 자식의 말을 따라야 한다 라고 하는 어떤 전 봉건적, 전근대적 사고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흥! 그 삼종지도라는 것이 여러 천년간 여러 천만 여자를 죽이고 또 여러 천만 남자를 불행하게 하였어요. 흥! 흥! 자, 냉소적, 비판적입니다. 뒤에 내용 보니까는 여러 천년간, 수천 년간 수천만 여자를 죽였대, 삼종지도가. 그 다음에 수천만 남자를 불행하게 했다. 그 원수의 글자 몇 자가 흥! 자, 여기서 우리는 병욱의 마인드가 확실하게 드러나요. 그러면 삼종지도가 그러단 말씀이에요. 부모의 말에 순종하는 것이 자식의 도리겠지요. 지아비의 말에 순종하는 것이 아내의 도리겠지요. 일단 상대방의 말을 또는 상대방의 생각을, 영채의 말과 생각을 인정하고 들어가지요. 그러나 but beauty 하고 싶은 말은 여기에 있죠. 부모의 말보다도 자식의 일생이, 지아비의 말보다도 아내의 일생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자, 이거는 상대가 인정하는 내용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을 들어서 근거로 삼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뜻을 위하여 자기 일생을 결정하는 것은 자신을 죽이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인도, 인간의 도리의 죄라고 생각합니다. 더구나 부사종자, 아버지가 죽자 자식을 따른다는 말은 참 남자의 포악의 표현입니다. 폭력과 학대의 표현입니다. 여자의 인격을 무시하는 말입니다. 자, 자식의 일생이 아내의 일생이 더 중요하다라는 근거를 들어서 여자의 인격을 무시하는 말이다 라고 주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역시 병욱은 신여성이라 그런 건지 말이 상당히 논리적이네요. 어머니는 아들을 가르치고 단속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어버이가 자식에게 복종하는 것은 그런 비리, 비리라고 하는 것은요. 자, 이치가 아니야. 잘못된 이치가 어딨어요? 하고 여학생은 얼굴이 붉게 되며 기운을 내 흥분했다는 얘기죠. 구도덕을 공격하더니 영채씨도 이런 낡은 사상의 종이 되어서 지금껏 속절없는 괴로움을 맛보셨습니다.
그 속박을 끊으십시오. 그 꿈을 깨세요. 자신을 위하여 사는 사람이 되십시오. 자유를 얻으십시오. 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는 설득적인 어조라고 하는 것과 또 하나 뭡니까? 개화사상 내지는 계몽사상이 드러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삼종 지도의 불합리성을 역설하며 자신을 위한 삶을 살라고 설득하는 병욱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네요. 자, 지금까지 우리는 이광수의 무정, 절정 부분, 영채가 병욱과의 대화 속에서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근대적 가치를 깨닫는 장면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